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전 세계가 경악하고 있습니다. 한 서구 언론인이 서울은 늘 눈치를 본다고 단정하던 그 순간 한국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국민 생명을 최우선으로 천명하며 독자 제재 단행, ODA 중단 그리고 UN 표결의 압도적 찬성으로 오만한 편견은 코리아 원칙 그리고 인질 전원 생존 행동하는 정의가 말 대신 결과로 증명됩니다. 워싱턴의 회의론은 국제 신뢰의 파급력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지금부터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충격적인 진실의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국제 외교의 세계에도 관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힘의 논리가 지배하고 강대국이 정한 역할극이 벌어지죠. 저는 20년간 그 무대 뒤편을 취재해왔습니다. 그래서 그날 동남아에서 터진 작은 속보 하나가 역사의 물줄기를 바꿀 것이라고는 아무도, 심지어 저조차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모든 것은 한국이 움직인다는 믿기 힘든 그 한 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새벽 편집국의 모니터가 차갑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 발생한 납치 사건에 한국이 대응을 검토한다는 속보가 떠오르더군요. 저는 그저 코웃음을 쳤습니다. 한국이 이런 일에 앞장선다는 것이 제 오랜 경험으로는 쉽게 상상되지 않았거든요. 그들은 언제나 강대국들의 눈치를 살피는 조용한 조력자 역할에 머물러 있었죠. 아마도 이번에도 몇 가지 원론적인 성명을 내고 물러설 것이라 짐작했습니다. 이런 종류의 위기는 결국 워싱턴의 의중이 가장 중요하다고 여겨왔습니다. 저는 냉소적인 태도를 거두지 않은 채 관련 자료를 뒤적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서는 미묘한 이질감이 피어오르고 있었네요. 그저 스쳐 지나가는 해프닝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예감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부국장님이 제 책상에 작은 메모지 하나를 조용히 올려놓았습니다. 330명의 한국인이 납치돼 인질로 잡혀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사태의 심각성이 피부로 와닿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곧장 워싱턴 라인에 전화를 걸어 차관 마이클 어빙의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불필요한 충돌은 피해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더군요. 제 고정관념이 다시 고개를 드는 듯했습니다. 역시 한국은 독자적인 행동보다 동맹의 허락을 구하는 길을 택할 것입니다. 하지만 서울에서 전해진 박서연 차관의 브리핑 영상이 제 발목을 잡았습니다. 국민의 생명은 외교의 부속품이 아니라는 그 한 문장이 제 귓가를 맴돌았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서울행 비행기 표를 예매했습니다. 외교부 브리핑룸은 긴장된 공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수많은 카메라 렌즈가 일제히 단상을 향해 있었죠. 박서연 차관은 놀라울 정도로 침착한 표정으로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그녀는 준비한 원고를 차분히 읽어 내려갔고 독자적인 제재를 검토하겠다는 대목에 이르렀습니다. 그 순간 장내의 공기가 순간적으로 얼어붙는 것을 느꼈습니다. 기자석이 술렁이기 시작했고 여기저기서 낮은 탄식과 놀라움의 속삭임이 터져 나왔네요. 이것은 기존의 한국 외교 노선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을 예고하는 것이었습니다. 과연 그들은 동맹국들의 반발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저는 저도 모르게 펜을 쥔 손에 힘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다음 말을 기다리는 모든 이들의 시선이 한 곳에 집중되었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손을 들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미국과의 사전 협의가 없었는지를 묻는 날카로운 질문이었죠.
박 차관은 저를 바라보며 희미하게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책임은 협의의 선행 조건이라는 그녀의 답변은 외교적이면서도 단호했습니다. 그 말의 무게가 브리핑룸 전체를 압도하는 듯 했네요. 얼마 지나지 않아 워싱턴의 어빙 차관은 즉각 반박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독자 제재는 불협화음이라는 예상했던 그대로의 반응이었습니다. 편집장은 한국의 무리수라는 자극적인 제목을 원했지만 제 직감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광화문 광장에서 만난 한 시민의 말이 잊히지 않는군요. 국민을 지키는 일이야말로 진정한 외교라는 그 평범한 진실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모든 언론의 헤드라인을 뒤덮은 것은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한국 정부가 해당 국가에 대한 공적개발원조, 즉 ODA의 전면 중단을 선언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외교적 수사를 넘어선 매우 구체적이고 강력한 압박의 시작이었죠. 경제팀의 동료 기자가 제게 ODA의 정확한 정의를 물어볼 정도였습니다. 저는 OECD의 정의를 찾아 기사에 인용하며 이 조치의 무게를 설명해야 했습니다. 한국은 그동안 개발도상국에 상당한 규모의 원조를 제공해온 주요 공여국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 한국이 칼을 뽑아들었다는 사실에 국제사회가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박서연 차관은 신뢰가 없는 재정 지원은 지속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부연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어떤 망설임도 느껴지지 않더군요. 저는 이 결정이 불러올 거대한 파장을 예감할 수 있었습니다. 시장의 반응은 즉각적이고 격렬했습니다. 프놈펜 외환시장의 환율이 급등하기 시작했고 외국인 자본이 썰물처럼 빠져나갔습니다. 경제 기반이 취약한 나라에게 ODA 중단은 상상 이상의 타격이었네요. 워싱턴의 어빙은 또다시 성명을 내고 이러한 선례가 위험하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국제 질서의 안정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죠. 하지만 서울거래소 인근 카페에서 만난 한 한국인 청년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돈보다 생명이 우선이라는 가치를 지지한다는 그의 눈빛은 확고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하며 기사의 마지막 문장을 고민했습니다. 혹시 이것이 한국이 말하려는 행동하는 정의의 서막이 아닐까 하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제 기사는 그렇게 하나의 거대한 질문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워싱턴의 국무부 브리핑룸 분위기는 서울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마이클 어빙 차관은 동맹과의 긴밀한 협의라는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있더군요. 그는 한국의 독자적인 행보에 분명한 불쾌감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백악관을 출입하는 제 동료 기자는 다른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이번 사안만큼은 한국이 완벽하게 주도권을 쥐고 있다는 것이었죠. 편집국 내부에서도 격렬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행동을 칭찬하기에는 아직 시기상조라는 신중론이 우세했네요. 저는 칼럼을 통해 유엔 헌장 7장의 권한 구조를 상세히 분석했습니다. 제39조부터 41조, 42조에 이르는 국제 규범을 짚어보는 작업이었습니다. 제 기사의 댓글창은 선도적인 조치라는 의견과 위험한 독주라는 의견으로 첨예하게 갈라졌습니다. 서울의 박서연 차관은 이러한 논란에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외교는 명분을 찾는 일이지만 국민 보호는 국가의 의무 그 자체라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그 한결같은 태도가 저의 관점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제 기사의 문장들도 조금씩 달라지고 있음을 깨달았죠. 저는 더 이상 한국을 허락을 구하는 나라로 묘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제 허락이 아닌 책임을 전면에 내세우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수십 년간 취재 현장에서 봐왔던 국제 외교의 문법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이 과연 이 새로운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을지 두려움과 기대를 안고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긴박하게 돌아가던 상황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균열을 보였습니다. 작전명 아틀라스라는 소문이 TF 내부 경로를 통해 새어나왔다는 정보가 입수된 것입니다. 저는 사실 확인을 위해 한국의 군 관련 정보원에게 다급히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그 어떤 응답도 없는 무거운 침묵뿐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프놈펜 현지에 거주하는 시민 소피아 센에게서 긴급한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자신의 동네에 정체를 알 수 없는 무장 인원들이 목격되었다는 내용이었죠. 서울 국방청사의 불은 그날 밤늦도록 꺼질 줄을 몰랐습니다. 익명의 정보원은 계획이 노출되었을 가능성이 크며 작전 창구 변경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이 차갑게 식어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런 종류의 구출 작전에서 실패는 단 한 번으로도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정보가 샌 상황에서 무리하게 작전을 강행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죠. 인질들의 안전이 최우선이 되어야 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과연 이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 궁금했습니다. 저는 타오르는 속을 애써 누르며 새로운 기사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기사의 제목은 시간과의 전쟁, 그리고 정보와의 전투라고 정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을 테니까요. 그들의 노력이 부디 헛되지 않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새벽 2시, 이수찬 707 특임단장이 마침내 결심을 굳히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공중과 지상, 그리고 사이버 공간에서 동시에 다중축으로 진행되는 입체적인 작전이었습니다. 침투 직전, 기존 계획 지점이 노출되었다는 긴급 보고가 올라왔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들은 당황하지 않고 즉각 예비 경로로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도심 곳곳에서 교란 작전이 동시에 벌어지며 적들의 시선을 분산시켰죠. 그 짧은 순간에 인질들의 정확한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무력 사용은 최소화하고 오직 인질 구출을 최우선 목표로 삼았습니다. 교전은 단 7분 만에 끝났고 인질들을 데리고 현장을 탈출하는 데는 11분이 걸렸습니다. 구출 헬기가 안전지대에 착륙하고 마지막 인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전원 생존이라는 보고가 서울 지휘부에 전달되었습니다. 저는 이 소식을 듣고 저도 모르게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작전 성공 직후 열린 서울 브리핑은 단호함 그 자체였습니다. 박서연 차관은 우리는 협박하지 않았으며 단지 국민을 지키겠다는 약속을 지켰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는 불필요한 수사나 과장이 전혀 담겨있지 않았네요.
오직 행동으로 증명해낸 자들의 자신감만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707 특임단이라는 한국의 최정예 부대가 가진 능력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유엔 본부에서는 긴급 안보리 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저는 회의장 앞 복도에서 초조하게 수첩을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주도한 결의안이 과연 통과될 수 있을지 의문이었습니다. 어빙 차관은 예상대로 무력 사용의 위험한 선례를 만들 수 있다며 반대 논리를 폈습니다. 그는 주권 국가에 대한 무력 개입은 국제법 위반 소지가 크다고 주장했죠. 하지만 한국 대표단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국가는 어떤 상황에서도 국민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단 하나의 원칙만을 강조했습니다. 마침내 표결이 시작되었고 결과는 압도적인 찬성이었습니다. 반대는 없었고 일부 국가가 기권했을 뿐입니다. 기자실에서는 환호성이 터져 나왔고 저 역시 왠지 모를 감정에 울컥했습니다. 제 기사의 첫 문장은 그렇게 정해졌습니다. 외교의 문장이 보호의 문장으로 바뀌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죠. 한국의 결단은 국제사회가 오랫동안 고민해온 주권과 보호의 가치 사이에서 새로운 균형점을 제시했습니다. 기존의 규범을 뛰어넘어 생명이라는 가장 본질적인 가치를 지켜낸 것입니다. 이번 결의 채택은 앞으로 유사한 위기 상황에서 중요한 법적, 윤리적 기준점이 될 것입니다. 저는 한국이 보여준 용기와 원칙에 깊은 경의를 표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새로운 길을 열어젖혔네요. 물론 모든 일이 순조롭게만 진행된 것은 아닙니다. 다음 날, 일부 국가들은 한국의 행동이 주권 침해라며 강도 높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금융시장의 변동성도 다시 확대되었고 채권 스프레드가 상승하며 경제에 부담을 주었죠. 워싱턴 의회 청문회에 불려 나간 어빙 차관은 협의 없는 선례에 대한 우려를 재차 표명했습니다. 서울 정치권 내부에서도 잡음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야당의 김현모 의원은 정부의 독단적인 결정을 비판하며 여론 분열을 조장하려는 듯 보였습니다. 저는 이 모든 갈등이 예견된 역풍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박서연 차관은 국회 긴급 브리핑에 출석해 이 모든 비판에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그녀는 이번 작전이 보복이 아니라 보호였다는 점을 다시 한번 분명히 했습니다. 감정적인 대응이 아닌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다는 논리였죠. 저는 칼럼을 통해 주권이라는 가치와 보호라는 의무가 충돌할 때 우리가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 분석했습니다. 제 기사의 댓글창은 다시 한번 선도적인 결단이냐, 위험한 독주냐는 논쟁으로 뜨거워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속으로 답을 정한 상태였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그 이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태국과 베트남 등 동남아 국가들이 한국의 위기 대응 매뉴얼, 이른바 K안보 모델 도입 의사를 타진해왔습니다. 유럽연합 역시 위기 대응 공동훈련에 한국형 모델을 반영하는 방안을 검토하기 시작했죠. 저희 CNN 본사에서는 전쟁 없이 세계를 움직인 한국이라는 제목의 특집 프로그램을 편성했습니다. ODA 중단과 금융 압박, 그리고 정밀한 안보 작전을 연계한 한국의 방식이 새로운 표준으로 떠오른 것입니다. 국제기구 워크숍에서는 한국의 정책 패키지를 분석하는 세션이 연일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심지어 미국조차 한국과의 공동교범 협의에 착수했습니다. 과거의 상하 관계가 아닌 대등한 파트너십의 형태로 말입니다.
마이클 어빙 차관은 비공개 석상에서 제게 조용히 말하더군요. 이제는 워싱턴이 서울에게서 배워야 할 때가 온 것 같다고 말입니다. 저는 칼럼에 이렇게 썼습니다. 신뢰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한국이 증명했다고 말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원칙을 지켜냄으로써 역설적으로 가장 큰 국제적 영향력을 확보했습니다. 한국의 임무는 인질 구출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곧바로 의료, 전력, 통신 장비를 실은 복구팀을 현지에 파견했습니다. 가장 시급한 인도적 지원부터 시작한 것이죠. 하지만 현지 시민 대표로 나선 소피아 세는 중요한 요청을 해왔습니다. 자신들을 단순한 수혜자가 아닌 복구의 주체로 세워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박서연 차관은 이 요청을 즉각 받아들였습니다. 단순한 구조에서 지속가능한 개발로 이어지는 새로운 패키지 전환을 발표했네요. 한국과 현지 주민들이 함께 운영하는 코리아 호프 학교가 문을 열었습니다. 교실에서 아이들이 서툰 한국어로 감사 인사를 전하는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물론 현지에서는 의존이 아닌 자립을 원한다는 반발도 공존했습니다. 한국은 그 목소리마저 경청하며 프로그램을 유연하게 재설계해 나갔습니다. 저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진정한 복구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무너진 건물을 다시 세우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그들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따뜻한 전투더군요. 한국은 군사 작전만큼이나 정교하게 복구 작업을 지휘했습니다. 일방적인 원조가 아니라 현지와의 소통을 통해 신뢰를 쌓아가는 방식은 많은 나라의 귀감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 역시 K안보 모델의 중요한 일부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제재 대상국들의 금융 역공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국제 채무 시장에서 연쇄적인 압박을 가하며 한국 경제를 흔들려고 시도했죠. 한국 내부에서도 서서히 피로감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왜 우리가 이 모든 부담을 져야 하느냐는 여론이 고개를 들기 시작하더군요. 야당의 김현모 의원은 정부를 향해 이번 사태의 비용과 편익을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여론이 분열될 조짐을 보이자 저는 다시 한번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거대한 원칙이 내부의 반발로 인해 좌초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위대한 결단일수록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저항에 부딪히기 마련이거든요. 박서연 차관에게는 또 한 번의 중대한 고비가 찾아온 셈입니다. 저는 그녀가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할지 주목했습니다. 박서연 차관은 국회 청문회가 아닌 국민 앞 생중계 담화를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우리는 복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무너진 질서를 바로 세우는 중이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그 어떤 감정적 동요도 없이 오직 원칙만을 이야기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네요. 결정적인 순간은 시민 토론회에서 나왔습니다. 구출된 피해자의 한 가족이 단상에 올라 한 번의 구출이 100만 명의 신뢰를 만든다는 울림 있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 진심이 분열되었던 여론을 하나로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워싱턴의 어빙 차관 역시 공동 브리핑에 나서 한국의 리더십을 존중한다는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부담으로 여겨지던 비용은 미래를 위한 투자라는 이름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저는 한국 사회가 가진 저력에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되더군요. 그들은 위기를 통해 더 단단한 신뢰를 구축해냈습니다.
얼마 후 유엔 회의장에서는 중요한 보안 문구가 채택되었습니다. 국민 보호를 목적으로 하는 인도적 개입은 기존의 규범에서 예외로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사실상 한국의 행동을 국제법이 추인한 셈이죠. 한국식 위기대응 합동훈련은 정례화되었고 K안보 모델은 국제규범으로 정식 출간되었습니다. 그날 밤 제가 찾은 광화문 광장에서 시민들은 자신들의 나라가 이뤄낸 성과에 조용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요란하게 외치기보다 행동으로 스스로를 증명해냈습니다. 박서연 차관은 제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저 허락을 구하는 대신 책임을 택했을 뿐이라고 말입니다. 저는 서울을 떠나는 비행기 안에서 노트북을 닫았습니다. 이번 취재는 저의 오랜 고정관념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경험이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제가 알던 과거의 조용한 조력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원칙을 세우고 행동으로 그것을 증명하며 마침내 세계의 기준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제 기사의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끝맺게 될 것입니다. 그날 서울에서 저는 정의가 결국 행동의 또 다른 이름임을 배웠다고 말입니다. 제 노트북은 닫혔지만 새로운 시대는 이제 막 열리고 있었습니다. 워싱턴이 만들고 모두가 따르던 시대는 저물고 박서연 차관으로 대변되는 한국의 원칙이 새로운 기준이 된 것입니다. 저는 더 이상 한국을 조용한 조력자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제 허락을 구하는 대신 책임을 선택한 행동하는 정의 그 자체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로 마음을 전해주시고 전하실 말씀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앞으로도 세상을 놀라게 한 대한민국의 이야기를 지구촌 감동 스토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